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BMW X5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는 유튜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며 스타일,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천이십육 BMW X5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BMW X5는 항상 강렬한 첫인상을 주었죠. 이천이십육 년 모델은 기존의 지공오 세대를 마무리하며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에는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인 kidney 그릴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번 모델에서는 크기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특히 새롭게 표준으로 제공되는 적응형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주행 환경에 따라 빛을 최적화해 야간 운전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보장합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cornering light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어 곡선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조명을 제공하죠. 측면에서는 날렵한 라인과 근육질의 실루엣이 조화를 이루며 SUV의 강인함과 스포츠카의 역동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은 깔끔한 디테일과 엘이디 테일라이트로 마무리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졌는데 블랙 사파이어, Stone Bay 메탈릭, Space Silver 메탈릭 등 총 네 가지 색상이 제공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X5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기술의 절묘한 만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비엠더블유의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이 화면은 직관적이고 선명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iDrive 팔 점 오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빌트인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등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BMW Intelligent Personal Assistant는 Hey BMW 라고 부르면 운전자의 명령을 즉각 수행해줘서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죠. 실내 소재도 고급스러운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센사핀 upholstery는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추가 옵션으로 가죽 시트를 선택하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죽 시트는 천구백오십 달러의 추가 비용이 들지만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공간 활용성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X5는 오 인승 에스유브이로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최대 칠십이 점 삼 큐빅 피트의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경쟁 모델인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육십칠 점 팔 큐빅 피트, 나 포르쉐 카이엔 육십 점 삼 큐빅 피트 보다 넉넉한 수치죠.
사십, 사십분의 이십으로 분할 접이식 뒷좌석은 다양한 짐을 실을 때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어 가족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입니다. 다만 삼 열 시트 옵션을 제공되지 않으니 칠 인승이 필요한 분들은 BMW 엑스 세븐을 고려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 powertrain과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이천이십육 BMW 엑스 파이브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해 운전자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모델인 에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는 후륜구동으로 삼 점 영 리터 터보 인라인 육 기통 엔진을 탑재해 삼백칠십오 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합니다. 영에서 육십 마일 가속은 오 점 삼 초로 중형 SUV 치고는 매우 민첩한 편이죠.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는 동일한 엔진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더해 오 점 이 초 만에 육십 마일을 돌파합니다. 연비는 두 모델 모두 시내 이십삼 엠피지, 고속도로 이십칠 엠피지로 동급 SUV 중 효율성이 뛰어난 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오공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삼 점 영 리터 터보 인라인 육 기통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총 사백팔십삼 마력을 뿜어내고 영에서 육십 마일 가속은 단 사 점 육 초에 불과합니다. 이피에이 기준으로 전기만으로 삼십구 마일 주행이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생산분부터 최대 에이씨 충전 속도가 칠 점 사 킬로와트에서 십일 킬로와트로 업그레이드되어 충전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이사공 브이 충전기를 사용하면 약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완충이 가능하죠. 연비는 전기와 가솔린을 합쳐 오십팔 엠피지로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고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엠육십아이와 엑스 파이브 엠 컴페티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엠육십아이는 사 점 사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으로 오백이십삼 마력을 발휘하며 영에서 육십 마일 가속은 사 점 이 초입니다. 연비는 시내 십칠 엠피지, 고속도로 이십이 엠피지로 다소 낮지만 브이에잇 특유의 묵직한 사운드와 파워는 그만한 희생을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최상위 모델인 엑스 파이브 엠 컴페티션은 육백십칠 마력으로 삼 점 칠 초 만에 육십 마일을 돌파하고 M드라이버 패키지를 추가하면 최고 속도가 백칠십칠 마일까지 올라갑니다. 이 모델은 엠쓰리브와 적응형 M 서스펜션 프로페셔널을 기본으로 장착해 일상 주행과 트랙 주행 모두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핸들링과 주행 감각은 비엠더블유의 강점 중 하나죠. 이천이십육 엑스 파이브는 정밀한 스티어링과 안정적인 코너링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물론 포르쉐 카이엔처럼 날카로운 스포츠카 감각은 아니지만 럭셔리 에스유브이로서는 충분히 역동적입니다. 경쟁 모델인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부드러운 승차감을 강조하지만 엑스 파이브는 운전자와 차의 연결성을 더 중시하는 느낌입니다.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에 따라 부드럽거나 단단하게 조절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최신 기술로 가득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이탈 경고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구백 달러의 parking assistance 패키지를 추가하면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자동주차 기능이 포함됩니다.
이천오백 달러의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패키지는 부분 자율주행과 아이 트래킹을 통한 차선 변경 기능을 제공해 고속도로에서 편리함을 더합니다. 특히 Highway Assistant는 최대 팔십오 마일 속도까지 핸즈프리 주행을 지원해 장거리 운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가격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육 BMW 엑스 파이브는 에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가 육만 팔천칠백칠십오 달러부터 시작하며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사공 아이는 육만 구천구백 달러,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오공이는 칠만 육천삼백칠십오 달러, 엠 육십 아이는 구만 삼천칠백칠십오 달러입니다. 엑스 파이브 엠 컴페티션은 십이만 구천칠백 달러로 고성능을 원하는 마니아들을 위한 모델이죠. 프리미엄 패키지 천칠백 달러를 추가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하만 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포함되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경쟁 모델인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아우디 큐 세븐, 볼보 엑스씨 구십과 비교했을 때 엑스 파이브는 성능과 기술 면에서 우위를 점하지만 가격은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BMW 엑스 파이브는 지 공오 세대의 마지막 모델로 이천이십칠 년에 새로운 지 육십오 세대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 육십오는 씨엘에이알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완전 전기 모델인 아이엑스 파이브를 포함해 다양한 powertrain을 선보일 계획이죠. 하지만 지금의 엑스 파이브는 여전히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럭셔리 SUV 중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BMW 엑스 파이브에 대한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스타일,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이 차는 정말 다재다능한 에스유브이죠. 이 영상을 보시고 엑스 파이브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테스트 드라이브를 계획 중이시거나 특정 trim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도 언제든 질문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